안녕하세요. 천화투자자문입니다. 조방원이라고 하죠. 조선, 방산, 원전. 최근 조선주들이 급등이 나오고 또 구월 들어와서 방산주들도 급등이 나오고, 자 이제 원전주들이 한번 갈 때가 되지 않았나 보여. 오늘 영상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자, 요즘 조선 기자재 종목들의 시세가 장난 아니죠. 뭐 특히 에이치에이중공업 오늘은 떨어졌지만 음, 팔월달은 백십 퍼센트가 올라갔고 구월달은 무려 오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종가가 칠천팔백 원 수준인데 뭐 삼만 원까지 올라간 걸 보면 예, 거의 네 배 가까이가 올라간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조선주들의 시세가 매우 강하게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조방원 업종들이 매우 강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구월 들어가기 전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조선 다음은 예, 방산이다. 그쵸? 방산주를 좀 주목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조선 기자재 업종들처럼 수주 물량이 많은 종목들의 중형주를 한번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종목이 바로 엠엔씨 솔루션이었습니다. 뭐 구월 들어 예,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이 나왔고요. 제 영상이 찍고 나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강한 시세. 그러니까 방산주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 엠엔씨 솔루션이지 않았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 방산도 좋겠지만 또 원전도 예, 아직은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순환 돌 수 있지 않을까, 아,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전하면 대표적으로 뭐가 떠올리실까요? 거의 두산 에너빌리티죠. 이제 유월 고점 찍고 나서 계속 박스권입니다. 들고 계신 분들 빨리 올라가길 좀 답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물론 두산에너빌리티 시세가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기 좀 그래요. 그래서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은 높아 보이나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우린 중형주 흐름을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제 구월달 이제 트렌드 흐름을 보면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또는 이제 중, 중형주들이 좀 강한 편이거든요. 구월달 들어와서 조선주, 뭐 대표적으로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모두 이제 구월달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는데, 뭐 세진중공업, 오리엔탈중공업, 뭐 케이프 등등 해가지고 시가총액 삼천억, 오천억, 일조, 이조짜리 종목들은 거의 뭐 매우 강한 모습을 좀 보였고, 물론 이제 방산주들은 전반, 대형주들도 양호한데 현대로템이 한 팔 퍼센트, 한국항공우주는 좀 보합권 정도로 유지 중에 있는데, 엠엔씨 솔루션이 지금 구월달 십오 퍼센트 정도 종가 기준으로서 움직이고 있고, 오늘 물론 이제 로봇 관련주긴 하나 사면에 이제 국방, 방산주들과 많이 협업이 되어 있는 사면이 국방 로봇 관련주로 엮여져 있죠. 사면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 알에프 시스템즈가 한 구 퍼센트 정도 구월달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대형주들도 좋지만 조금 더 강한 이펙트로는 중, 중소형주들이 흐름이 강하지 않을까 싶어 보여서 일단 대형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형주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한전KPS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어, 대장주로서는 거의 비에이치아이 정도로, 네, 중형주에서는 발전기용 배열 회수 보일러 제작 및 원자력 보조기기를 제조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오늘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대, 중대형주 쪽에서는 비에이치아이가 가장 돋보이는, 예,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 보이고, 저는 이제 중소형주 쪽에 한번 포커스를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게 이제 보성파워텍인데, 원자력 발전소의 철골 구조물 및 전력 기자재를 생산하여 공급하고, 또 금화피에스시 같은 경우는 건설 시공 경험을 갖고 있기도 하고, 이제 발전소가 유지되게끔 보수해주는 기업으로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기술, 우진, 비츠로테크, 대창솔루션 이렇게 핵, 핵폐기물 처리, 그리고 발전소 감시 및 제어 시스템 관련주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여기서 뭘 봐야 될 것이냐? 어, 일단 오늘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성파워텍이 오늘 구 퍼센트 올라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결국 팔월달, 칠월달 고점을 뛰어넘었거든요. 그럼 결국 지금 대형주에서는 신고가 간 종목이 없는데, 어, 소형주가 신고가가 같다라고 보면 그 다음 신고가가 갈 수 있는 종목으로서는 저는 금화 피에스씨지 않을까. 오늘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마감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뭐냐면 지금 발전, 그러니까 원자력뿐만 아니라 화력 발전의 경상 정비, 계획 예방 정비 등 하는 그런 보수 유지에서 매출이 한 칠십칠 퍼센트가 좀 나옵니다. 건설 쪽에서는 비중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수처리 폐수라든지 여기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데, 이 종목이 매출이 꾸준합니다. 지금 매출은 삼천억 정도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은 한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 꾸준히 좀 나오고 있는, 그리고 배당률도 매우 좋은, 예, 거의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률을 주는 그런 기업인데, 좀 차트는 올해 유월달, 칠월달 계속 박스권 구간으로 좀 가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이제 눈여겨보이는 포인트가 이제 올해, 내년 계속 운영 허가 기간이 만료되는 이제 원자력 발전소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없어지느냐? 아니죠. 또 연장을 하겠죠. 연장을 하게 되면 바로 유지보수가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자, 금화피에스시 같은 경우는 지금 한전산업개발, 한전KPS 다음으로 많은 지금 수의 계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발전소들이. 그래서 사실상 민간기업에서는 대장이지 않나? 예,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고, 자, 그래서 빠르면 이번 주, 뭐 늦어도 뭐 구월 안으로는 한번 신고가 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갖고 한번 원자력 테마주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